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구형문입니다. 오늘은 한번 제가 만든 롤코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따로 공유는 하지 않고 그냥 재미로만 만들도록 할게요. 자, 롤러코스터 제작사 구형문이 유튜브. 자, 여기 이렇게 안에 이렇게 마인카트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봅시다. 자, 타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을 안 해봐가지고 시험은 해봤긴 했는데 너무 짧은 되게 짧아요. 그래서 재밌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끝이에요. 자, 플레이해주시죠. 제작자 고영님.
언제 하는 거야?
자, 오늘은 평소보다 되게 영상은 짧았지만 그래도 좀 구형문 유튜브 많이 많이 봐주시고, 지금 구독자 41명밖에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뿅.